예, 그 나근호 의원님이 저보고 벌금 세게 나오니까 예, 조심해라고 직접 또 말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. 교도소 간다고 하니까 아, 예, 알겠습니다 이럽니다. 자, 우리 또 김미애 후보님 차요 있네. 저 나근호도 있고. 예. 수고하십니다. 예. 뭐 잘 돼갑니까?
영상 찍지 마세요.
예, 잘 돼갑니까? 응원합니다. 예, 우리 김미애 후보 제가 응원합니다. 아, 차에 또 이렇게 다 붙여갖고 우리 나근호 후보, 예, 얼굴 한번 보시다, 의원님.
찍지 마이소, 가이소.
예, 갈게. 예, 수고하이소. 예, 우리 김미애 화이팅입니다. 예, 그 나근호 의원님이 저보고 벌금 세게 나오니까 예, 조심해라고 직접 또 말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. 교도소 간다고 하니까 아, 예, 알겠습니다 이럽니다.